파스타 도전기 드디어 100일 차. 여러분도 혹시 뭔가를 하다가 목표를 잊고 딴짓에 빠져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제가 원래 파스타 도전기 하면서 100가지 파스타를 만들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저만의 시그니처 파스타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웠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와이프님 점수 외에는 다른 걸 신경을 안 쓰게 돼버렸습니다. 지금까지 파스타 종류를 치면 대략 83종 정도 만들었더라고요. 여기에 지금 꾸준히 요청 댓글 써주고 있는 분들이 22명이셔서 최소한 100개는 넘어야 파스타 도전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요청해주신 파스타들 위주로 쭈루룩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꾸준히 요청해주시면서 댓글 내용까지 알차게 요청해주신 페셰 파스타입니다. 저는 몰랐었는데 이 파스타가 해장 파스타로 유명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최초로 만드는 국물 파스타입니다. 완전히 한국식 파스타라서 조리 과정이 거의 한식 같아요. 이 토마토 소스 넣어주는 거 빼고는 거의 해장국 같아요. 간도 치킨 스톡으로 맞추고 페퍼론치노에 굴소스까지 해산물 모듬도 넣어주고요. 살짝 삶아놨던 면 넣고 끓여주다가 대파 넣고 마무리하면 비주얼은 짬뽕 같은 페셰 파스타 완성입니다.
안 짜고 진짜 매콤하고 맛있어. 먹어본 맛인데 맛있다. 4.8점 드립니다. 근데 뭔가 비주얼이 누렁이 밥이어가지고.